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내 사랑 듬뿍 받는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이른 아침 눈을 뜨자마자 당신이 보고 싶어 물끄러미 전화기만 쳐다보는 바보 같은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비오는 날 당신을 위해 맘을 넉넉히 비워두고 기다리는 하염없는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당신이 힘들 때마다, 외로울 때마다, 울고 싶을 때마다 안아주려고 팔 길이 매일매일 재어보는 모자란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무심한 당신으로 인해 금세 울고 금세 슬퍼져도 따뜻한 손 한번 내밀어 웃어주면 서운한 맘 잊어버리고 금방 베시시 웃는 천치 같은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끼니는 잘 챙겨 먹었는지 맛난 음식을 먹을 때면 당신과 꼭 다시 와야지 하고 다짐하는 단순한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당신이 내게 준 사소한 물건 하나, 당신이 내게 준 자그마한 손길 하나, 당신이 내게 준 짤막한 말 한마디 하나도 잊어먹지 않고 다 기억하지만 다른 건 수시로 잊어먹고 잃어버리는 건망증 많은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이렇게 당신을 많이 아끼는, 이렇게 당신을 사랑하는 맘이 넘치는 내가 있어. 당신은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그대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글 중에서의 무료 좋은글 좋은글귀 어플.